네, 지금 국회는 국정감사가 한창입니다. 광주 전남 지역 주요 기관의 다양한 굵직한 현안도 다뤄지고 있는데요. 올해 국정감사는 고발사주 의혹과 대장동 개발로 인한 어, 이슈가 국감에 좀 묻히고 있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서삼석 의원은 현 정부의 농업정책에 대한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해 준비된 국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국회 농림축산식품위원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수석 사무부총장을 지내고 있는 서삼석 의원을 연결해서 국감 다양한 이슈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삼석 의원 연결되어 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서삼석입니다.
네. 자, 국회 농림축산식품위에서 활동하고 계신데 그동안의 국정감사 일정들 어떻게 지금 이 소화하고 계시는지 한 말씀 듣고 시작할까요?
예, 저희는 어, 농림축 수산 농림부하고 해수부 이 부가 있고요. 산림청, 해양경찰청, 농진청 삼 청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 감사 기간은 삼십일 개 기간입니다. 아직 뭐 남아있는 부분도 있긴 하는데요.
네.
어, 대부분 이제 감사가 진행이 됐고 내일은 수협에 대한 국정감사가 이루어질 계획이고요. 어, 어쨌든 뭐 지금까지는 어, 사 년 동안 제가 의정 활동을 하고 있으면서 저희 영암무안 신안이 대부분 농어촌이기 때문에 농어촌 문제와 관련된 것들을 어, 집중적으로 좀 조명을 해오고 있고 금년에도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예. 네. 어, 의원님께서는 국정감사를 앞두고요, 농어업인들의 실질적인 목소리를 좀 담기 위해서 여론조사를 실시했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례적인 좀 조사인데요. 기초 자료로 활용하기 위한 어, 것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는데 어떤 뭐 계기가 있었는지요?
국정감사를 앞두고 어, 삼백여 의원들이 보좌진들과 이렇게 총력을 기울여서 국감에 임하는 것은 저도 뭐 이렇게 별반 차이는 없는데 어, 단순한 뭐 의혹을 제기하는 그런 수준을 좀 넘어서야 되겠다.
네. 네.
그리고 객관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신뢰도를 좀 높여서 질문을 좀 해야 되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거기에다가 생생한 현장 목소리를 가감 없이 전달하는 그런 방법을 선택했죠. 그래, 그래서 그게 이제 여론조사죠. 작년에도 했었죠.
예.
어, 문재인 정부 그 농업 정책을 그런 방향에서 이제 들여다보기 위해서 여론조사를 실시했었고, 또 정부가 하는 일에 대해서 현장의 농어민들이 정부 정책을 어떻게 평가하고 계시는지, 또 어떤 정책을 실질적으로 원하고 계시는지, 정부 정책 추진상에서 고충은 무엇이고 불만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캐치해내기 위해서 어, 이런 여론조사 방법을 선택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예. 자, 이 결과를 토대로 정말 짜임새 있는 유의미한 그런 질의도 많이 이루어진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자, 그 여론조사 결과를 봤더니 어민들의 생활 만족도가 우리 농민들과 비교했을 때 더 부정적으로 나타났다라고 들었습니다. 실제로 상황이 어땠습니까?
큰 차이는 없지만 굳이 수치화했기 때문에 비교를 해보면 어, 농민들 생활 만족도도 낮아요.
네네.
주거 환경을 제외하고는 대체적으로 낮은 편인데, 어, 어민들은 생활 만족도에 대해 전체적으로 그 농민들 응답보다 더 낮게 <laughs> 평가했다라는 것이죠.
예.
참 서글픈 일입니다. 에, 직업 만족도에 있어서도 불만족 이후로 어, 어민들은 노력에 비해서 소득이 낮다. 또 그런 반면에 정부 지원도 이렇게 부족하다. 또 어, 관심이 좀 이렇게 작은 거 아니냐라는 그런 데이터가 상당히 나와 있고요.
네.
어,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문재인 정부 정책 방향에 대해서는 농민들이나 어민들이나 방향은 맞다고 동의를 합니다. 근데 부처의 그 정책 추진 방향에 대해서는 그렇게 뭐 긍정적인 평가가 높지 않았다.
네.
특히 섬 지역은 인구 소멸 지수가 가장 높은 지역으로 대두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마침 오늘 행안부가 지역 소멸 대책도 발표하고 있는 이런 시점인데, 아, 이런 정책들이 얼마나 실효성을 거둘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나마 이런 정책이라도 편 거에 대해서 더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자, 이번 국정감사를 통해서 이른바 이제 농촌 지역이 아무래도 좀 젊은 층들이 떠나게 되고 노령화게 되고 그래서 이제 농촌에서 정작 일을 하게 될 인력들에 대한 문제가 대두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의원님? 이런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른바 농촌 인력 문제 대응 티에프팀 구성을 좀 시급하게 해야 한다, 이렇게 촉구를 하셨는데 그 좀 구체적인 말씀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이 일은 이미 예견되었던 것이고 적지 않은 시간이 그 지난 사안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아, 현장의 그 참, 그, 그 처절한 그런 그 농어민들 목소리를 정부 당국이 너무 안이하게 받아들인 것 같아요. 이런 태도는 저는 비판받아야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해외 그 인력 없이는 이미 우리 농어촌은 생산 행위가 불가능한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코로나십구의 모든 것들이 다 어려워졌지만 이런 것들을 들여다보는 정부 관심도가 너무 낮아서 저도 화가 났었어요.
예.
물론 방역상 문제가 뭐 이렇게 좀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어렵긴 했지만, 요거는 다부처 간의 협력 업무이기 때문에 어, 농식품부, 해양수산부, 뭐 고용노동부, 법무 등과 지금 의견을 좀 나누고 있는 중이고, 또 야당원들도 이런 문제에 대해서 동조를 하고 있고, 우리 당에서도 정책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프레임하기 위해서 앞장을 서고 있습니다.
예. 네. 자, 이,
어, 계절 근로자는 법무부 소관이고 고용허가제는 고용노동부 소관이고 이렇게 이원화되어 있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이게 다 이원화돼 있군요. 이원화, 삼원화, 사원화돼 있군요. 지금 보니까요. 이걸 좀 이 통일화해서 한 부처에서 좀 더, 어, 정책적으로 합리적으로 효과적으로 좀 대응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laughs> 생각도 드는군요, 의원님.
그래서 예, 우리 당 법사위원하고 한노위원하고 저하고 이렇게 범정부 티에프 구성을 해서 정부 참여도 좀 적극 요청해가지고 정말 이 그 농어촌 인력 문제를 한번 해결해보자고 지금 머리를 맞대고 있는 중입니다.
예, 예. 음. 예. 그렇군요. 아무튼 좋은 좀 결과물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리고 의원님께서 이 국정감사를 통해서 지적하셨던 것 가운데 상당히 또 제 개인적으로 눈에 띄었던 부분이 전국에 좀 긴급적으로 긴급하게 보수 보강이 필요한 농업 기반 시설이 이 수두룩하다 이런 지적을 하셨더라고요. 구체적으로 좀 실태가 어느 정도였습니까?
농업용수는 식량을 생산하는 가장 기초적인 그런 자원이죠.
그렇죠. 예.
그런데 좀 뭐 물을 이렇게 돈 쓰듯 봐야 되는데 <laughs> 지금도 물을 물 쓰듯 보고 있는 것 같아서 좀 아쉬워요.
<laughs> 아하, 네.
그 농식품부 훈령에 따르면 D등급 시설이라는 그런 의미가 정의가 되어 있어요. 그 내용이 뭐냐면 주요 부재의 결함이 발생하여 긴급한 보수 보강이 필요하며 사용 제한 여부를 결정해야 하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데, 이게 D등급인데, 이 D등급 농업 기반 시설이 현재 전국에 육십팔 개소가 있어요.
네. 예. 육십팔 개소.
그중에 전남이 열여덟 개소로 가장 많습니다.
네. 예.
예, 그리고 또 문제가 뭐냐면은 이 그 훈령의 규정상 긴급이라고 되어 있지만 어디를 기준으로 어디까지 어떻게 처리해야 한다라는 그 긴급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없기 때문에 긴급의 실효성이 없는 거죠. 이걸 개선해라.
네.
제가 그렇게 요구를 했죠. 그래서 농어촌공사 계획을 보면 육십팔 개 시설에 대해 짧게는 일 년, 길게는 육 년에 걸쳐서 개선 공사를 완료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아마 이것도 향후 십오 년 동안 개선하겠다는 그런 계획을 보고 제가 속이 좀 터졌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요. 뭐 사실상 십오 년 동안 하겠다라면은 안 하겠다는 말씀과 비슷하지 않나 싶어요, 의원님.
예. 아니죠. 뭐 안 하겠다는 건 아닌데 재정당국의 눈치를 보는 거죠.
<laughs> 너무 늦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예.
예.
전남이 열여덟 곳이 가장 심급하게, 뭐 D등급이면 실질적으로 농업 기반 시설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의원님?
실효성이 없다는 거죠.
그렇죠. 예, 예.
네.
자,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또 여기에다가 이 국내 사 대 항만으로, 하, 어, 사 대 항만으로 일컬어지고 있는 여수광양항만공사, 울산항만공사, 부산, 인천항만공사 이렇게 총 네 개가 국내 사 대 항만공사인데, 어, 이곳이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의 국제해상보안규칙을 위반하고 있다 이런 지적을 하셨습니다. 어, 더군다나 이 항만에 대해서는 국가보안시설로 상당히 좀 엄격히 관리가 되고 있는데 어떤 문제점을 좀 발견하셨습니까?
청취자분들이 들으시기에는 좀 생소하실 텐데 이 사 대 항만공사는 그 보안시설 수준이 청와대나 우리 그 민간공항처럼 최고 보안 수준으로 규정이 돼 있어요.
네.
그런데 그 사 대 항만 보안 관리 기록이 전부 다 각양각색이에요. 기준도 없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이거 아주 심각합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같은 그런 감염병으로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몸살을 앓고 있는데 이런 입구부터 이렇게 허점이 보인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선진 외국에서 이런 사실을 알게 된다면 자기 나라 항만을 접안이나 입항을 하라고 허가를 해주겠어요?
네. 예.
이거는 큰일이죠.
이 항만공사의 관리감독기관은 어디입니까?
막대한 타격입니다.
해수부입니까?
그렇습니다.
네네.
해양수산부입니다. 그래서 이걸 시급히 해결할 것을 강력히 촉구했고 또 해수부도 동의를 좀 했습니다.
아.
그리고 사 대 항만공사에서도 보완하겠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예, 예. 외국과의 또 물류의 거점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이 문제가 보안 문제는 어,
그럼요. 수출입에 큰 문제를 남기는 거죠.
그럼요. 이 부분이 또 뚫리면 상당히 좀 우리나라 경제에도 직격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적절한 지적이신 것 같습니다.
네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이 말씀하신 국가보안시설인 우리나라의 사 대 항만시설을 제도적으로 좀 보완하기 위해서 어떤 구체적인 이 행동, 개선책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뭐 다시 뭐 이렇게 반복되는 얘기가 될 수도 있는데요.
예.
어, 사 대 항만이 그 수준에 맞는 그런 보안 시설로 끄집어 올리기 위해서 현실화하는 그런 계획이 좀 선제적으로 진행이 돼야 되겠고, 또 관리 자체가 그 기준이 좀 통일이 돼야 되겠고, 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보안 시설은 국가 안보하고도 또 이렇게 직결되거든요.
네.
근데 그런 것을 좀 이렇게 간과하는 것 같아서 몹시 좀 이렇게 안타깝기도 하고 아쉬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근무자의 근무 자세, 또 지휘부에 있는 관리자분들의 관리에 대한 그런 인식의 변화가 시급하다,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것을 제가 지적을 했고 또 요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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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추가적으로 좀 나중에 확인을 해보셔야 될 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네.
자, 그리고 한국마사회 뭐 잊을만 하면 뉴스를 통해서 뭐 이런저런 좀 좋지 않은 소식들이 우리가 국민들이 예, 접하고 있습니다만, 한국마사회 코로나십구 이후에도 이 심각한 경영난임에도 불구하고 임직원들의 평균 연봉은 늘었고요. 어, 또 반대로 기강해이로 불법 부패 행위도 만연했던 것으로 드러났다는데 구체적인 좀 문제점, 어떤, 어떤 행위들이 좀 드러났습니까?
그 다수 선량한 그 임직원들한테 대단히 미안한 표현일 수도 있는데요.
네.
제가 그 국감장에서 경마장이냐 복마장이냐라고 내가 좀 이렇게 쏘아붙였는데 이러면 안 되죠.
폭마장. 예, 예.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예.
코로나 때문에 어, 예를 들면은 그 십일조 원에 이렇게 달하는 그런 그 매출 감소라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는데 그 근무 자세 불량 등 심지어는 횡령 등으로 백오십칠 명 중 백이십사 명이나 이렇게 징계를 받았어요. 그때 그 징계도 솜방망이라는 그런 지적을 했었고, 또 십구 년 대비 이십 년 평균 연봉이 육 점 칠 퍼센트나 증가하고 뭐 이천만 원 상당의 뭐 성과급을 뭐 이렇게 나누어 썼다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좀 아주 강력하게 좀 이렇게 지적을 좀 해놨습니다.
예. 예.
다, 다시 한번 좀 그 환골탈태하는 심정으로 활성화 계획을 좀 세워라. 그 여야 의원들 공이 다 이렇게 막 지적을 했었죠.
예. 예. 자, 그, 그렇다면 이 같은 지적에 대해서 한국마사회는 뭐 열심히 제도 개선, 예, 조직 개선을 위해서 분골쇄신하겠습니다. 그런 또 답변을 하던가요? 어떤 입장이었습니까?
뭐 그 정도 답변은 당연히 하죠.
그렇죠. 교과서적인.
그런데 여야 의원들이 공이 보는 시각이 곱지 않아서 아마 스스로 정비를 잘할 거로 한번 또 믿어봐야죠.
예. 예. 국민들께서 보, 예, 보는 한국마사회를 바라보는 시선도 그리 많은 곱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또 불미스러운 일이 있기 때문에요.
맞습니다.
자, 그리고, 어, 또 해양경찰청을 대상으로 한 국감에서는 열악한 의료 환경에 처한 섬 주민들의 생명을 살리는 이른바 원격 응급의료 시스템을 좀 개선해달라, 어, 이런 또 요구를 하셨습니다. 이 직접 살펴보셨더니 어떤 문제점이 있던가요?
해경 대원들 지금도 그 뭐 바닷바람 쐬가면서 고생이 좀 많죠.
고생 많이 하시잖아요. 예, 예.
저는 항상 이분들한테 뭐 응원을 또 격려 또 박수를 보내는 사람 입장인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섬 주민들을 이렇게 보살펴 주신 건 감사하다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네.
근데 그 시설 면에서 응급 환자를 이송하는데 그 생명을 다투는 그런 그 원격 의료 시스템 제공 서비스가 잘 안 이루어지고 있다. 특히 저희 지역구가 다수인 서해해경청에 그 사고의 오십 퍼센트 넘는 그런 이용률을 보이고 있는데 이런 걸 좀 현대화시키고 현실화시켜라.
예.
그리고 응급구조사들을 행정직원으로 배치하지 말고 어, 실전에 좀 이렇게 배치를 좀 해라 하는 그런 얘기를 제가 또 강력히 또 이렇게 지적을 하고 요청을 했었습니다.
예. 비상 상황이 발생을 하면 응급구조사분들이 가장 먼저 현장에 출동하셔야 되는데 그분들이 정작, 어, 행정 업무를 보고 계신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좀 상당히 좀 업무가 그러니까요.
본말에 전도된 거죠.
업무가 배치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해경에서도 어, 그러니까요.
그건 개선하겠다고 답을 받아냈습니다.
아무래도 인력 문제가 나름대로 이제 해경 입장에서도 항변할 이유는 있겠습니다만 그런 부분들은 <laughs> 그렇죠.
환경은 열악해요. 이것도 정부 당국이나 재정 당국이 관심을 좀 가져줘야 됩니다.
네. 우리가 큰 대형 사고 났을 때만 반짝하게 뭐 제도, 장비, 인력을 보충하고 개선하겠다라고, 어, 약속을 할 게 아니라 평상시에 이런 준비, 대비를 좀 꼼꼼하게 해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의원님.
제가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자, 그렇다면 이제 아직 국정감사가 최종 종결되지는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진행되어 온 이 국정감사 가운데 가장 나름대로 참 이것은 나름대로 보람이 있었다라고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우리 전 국민이 세계가 참 그 슬픔과 아픔을 이렇게 나눴던 세월호 벌써 그 잊었지 않냐 하는 그런 인상에 좀 안타까운 마음이 큽니다. 아, 해양수산부가 어민들 안전을 위해서 바다 내비게이션 사업을 했는데 이 예산이 무려 천삼백억짜리입니다.
예.
그런데 뭐 서비스도 이게 미흡했었고 그런 과정에서 사업 추진 방식도 적절하지 못했다는 점을 지적했죠. 제가 종합감사 때 다시 논쟁을 하기로 했던 사, 그 질의인데 이 부분은 어, 다시는 뭐 이런 문제로 인해서 정책 오류로 인해서 현장 어민들이 피해를 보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라도 제가 좀 강력하게 더 좀 이렇게 타이트하게 좀 제지를 해서 이 문제를 개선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자, 그리고 우리 의원님께서 정말 오늘 이제 국정감사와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나눴는데 이게 우리 전라남도 현안과 관련해서 오늘 오후에 급작스럽게 하나 이게 좀 현안이 발생해서요. 이게 좀, 어, 지역구이시니까 여쭤봐야 될 것 같아서요.
예.
씨오피 이십팔 세계 기후변화 당사국 총회가, 어, 당초 씨오피 이십팔 전라남도에서 정말 역점 현안 사업 아닙니까, 의원님?
예.
이게 정부에서 아랍에미리트에 좀 이십팔, 씨오피 이십팔은 좀 양보를 하고 씨오피 삼십삼으로 좀 주력을 하자, 아마 이런 결정을 내린 것 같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제가 아직 그 뉴스는 뭐 다른 업무상 접하지를 못했고요.
예. 그러셨군요. 네.
뭐, 뭐, 필시 뭐 무슨 사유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좀 관심을 가졌던 한 사람으로서 아쉽기는 합니다.
그러셨죠. 네네. 아무튼 좀 이 내용에 대해서 우리 지역 그 국회의원들 중심으로 어 좀 향후 대응 방안 또 어떻게 할 것인지 지혜를 모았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예, 예, 그러겠습니다.
자, 앞으로 남은 국정감사 일정 어떻게 마무리하실 것인지 지역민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고 오늘 인터뷰 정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정책에 대한 그런 문제점들을 거론했었던 국감이었고요. 제가 그 농림부 국가 종합감사 때는 금년산 추고가 하락이 예상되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정부가 어떻게 할 것인가, 예를 들면 시장 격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시장의 불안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 공공 비축미 물량을 어떻게 지속적으로 확대할 것인가를 집중적으로 물을 그 계획을 갖고 있고요. 또 특히 저희 지역 같은 경우에 지금 양배추가 가격 급락으로 인해 가지고 해결 방법을 찾지 못하고 있는데 지금 농림부하고 농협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도 긴밀히 협의를 하고 있는데 정부 입장이 뭔지를 좀 더 밝힐 수 있도록 강력히 촉구할 예정이고, 마지막으로 제가 지난 십일일에 우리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 당선자에게, 후보 당선자에게 농업의 중요성과 그 현실을 제가 가감없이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예. 네.
그래서 또 후보께서도 각별한 관심을 갖겠다는 그런 답을 좀 듣기도 했는데, 어쨌든 뭐 잘못된 점은 시정 개선을 끝까지 요구를 할 것이고, 그것들이 관철될 수 있도록 관계 법령도 정비까지 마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의원님의 캐치프레이즈가 소금 같은 정치를 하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소금처럼입니다.
소금처럼, <laughs> 소금처럼 정치를 하겠다라는 건데 그 모토 늘, 어, 잘 지켜가시고요.
<laughs> 네,
또 깨끗하고 또 당당하고 열심한 이 의정활동으로 지역민들의 또 현안 많이 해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네, 바쁘신 시간 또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수석사무부총장을 지내고 있는